샐러드로 활용 가능하고 삼겹살과도 찰떡궁합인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를 만들어봤어. 그냥 먹어도 맛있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게 큰 장점이야. 컬러 방울토마토로 준비했고 소량 계량은 아래 설명 참고해줘. 방울토마토에 십자 모양으로 칼집을 내주고 다 했으면 이제 방울토마토를 데치면 돼. 우선 얼음물을 준비해줘. 데치자마자 바로 얼음물에 담궈야 하거든. 우린 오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데쳤는데 양에 따라 다를 수 있어. 방울토마토 껍질이 어느 정도 벗겨지면 얼음물에 넣고 식혀줘. 이제 벗겨진 껍질들을 제거해주면 돼. 중간중간 너무 물러진 토마토들은 빼줘. 드레싱에 발사믹하고 생 바질이 들어가는데 커틀랜드 발사믹 식초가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서 사용했어. 바질도 건바질보다는 생 바질이 향이 훨씬 더 좋아서 사용했고 둘 다 인터넷에서 구매했어. 껍질을 제거한 방울토마토에 다진 적양파를 넣고 올리브유 오 티, 발사믹 삼 티, 올리고당 삼 점 오 티, 소금 이분의 일 티, 후추 약간, 레몬즙 이분의 일 개, 생 바질 다섯 장을 썰어 넣고 잘 섞어줘. 방울토마토가 터지지 않게 부드럽게 섞어주는 게 좋아. 난 먹을 양만큼 남겨놓고 나머지는 병에 담아서 냉장 보관할 거야. 일주일 안에 먹는 걸 추천할게. 어, 참고로 드레싱은 병에 꽉 안 채워도 돼. 보관하면서 물이 생기거든. 그냥 먹어도 새콤하고 산뜻해서 맛있고 채소에 얹어서 샐러드로 먹어도 좋아. 취향에 따라 발사믹을 추가로 뿌려서 먹어도 돼. 난 냉동 대패 삼겹살이랑 같이 먹기도 하는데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가 기름기가 있는 고기와도 잘 맞아. 파채나 무생채와는 또 다른 느낌이야. 강렬하지 않으면서 산뜻한 맛이 매력있어. 방울토마토도 이렇게 젓가락에 꽂아서 고기랑 야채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고 다음에도 꿀팁 많은 레시피 소개할게. 안녕.